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자, 대표님과 함께 이제 봤으니까 저랑도 함께 보셔야 되는데, 자, 이번에 갖고 나온 게 또 E클래스죠?
네. 네. 그쵸, E클래스. 그래서 제가 바로 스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가격이 얘도 천만 원 초반.
맞아요.
말이 돼요?
천백삼십만 원.
천백삼십만 원. 네. <laughs>
가격대가 정말 말이 안 되죠. 해당 차량은 E클래스입니다.
네. 네.
C클래스가 아니고 E클래스인데 이 가격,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걱정하시고 따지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짧은 주행거리잖아요.
E클래스. 네. 네, 그쵸.
근데 이 친구가 십이 년 동안 칠만 킬로미터 탔다는 거면 얼마나 짧은 거냐면요.
네.
하루에, 하루에 거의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만 달려야, 이십 킬로미터 이내로 달려야지만 이 주행거리를 가질 수가 있는데, 솔직히 아까 대표님께서 아, 삼백 씨 자신 있어요 라고 했는데, 글쎄요, 저는 이 차가 더 자신 있습니다.
네.
왜냐면 결이, 우리 감독님 클로즈업 될까요?
네. 아니, 지금 예약은 어떡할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일팔일이 구육사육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어, 채은 씨가 와가지고 분위기가 화사해졌다고 하십니다. 네.
역시 저와 성희님의 콜라보가 조금 더 좋죠? 네.
<laughs> 대표님 계시는데.
<laughs> 당당히 외친다.
네, 네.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블랙 바디인 것도 있는데 결이 너무 부드러워요.
네. 네.
왜냐면 저는 무슨 파? 손세차파예요. 그래서 저는 이 결만 만져봐도 아, 이 차 관리를 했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음.
저희가 물론 광을 내지만 기본 베이스가 탄탄해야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가능한데, 보닛 그리고 위쪽 글라스만 보더라도 아 싶을 거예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 간혹 가다가 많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순정 글라스인가요?
음.
네, 해당 앞에 전면 유리는 순정 글라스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아니, 지금 채은 씨가 직접 받으시냐고 전화.
오, 전화는 대표님께서 직접 받고 계시고요.
<laughs> 네.
저는 오로지 차량 소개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추추님께서 성희님 저랑 데이트해주면 벤츠 삽니다 라고 하시는데. 어?
좀 더 비싼 벤츠를 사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마이바흐급은 되셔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자, 측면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면요.
네, 보도록 할게요. 네.
흠집이 하나 있어요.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거 카메라에 잡힐까요? 너무 작은데 여기 하나 콩 하나 살짝 있고요. 휠하고 타이어가 중요할 것 같은데, 오, 일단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이천십구 년 이십오 주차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음. 네.
이 블랙 바디 진짜 우리 감독님 옆에서 찍어서, 이거 솔직히 정면 찍을 필요도 없어.
맞아요.
풀 측면으로 찍어주시면
측면으로 쭉 봤을 때 뭐 하나 걸리는 게 없어요.
와, 이 반짝반짝함이 잘 담겼을지가 궁금하네요.
네. 네.
자, 후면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면
음. 아니, 또 이 E클래스의 이 웅장함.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나오는 차량들이 진짜 가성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굉장히 비싼 가격이었다면 그쵸, 그 가격대에 어울릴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너무 이 차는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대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걸 내게, 내가 get해갈 수가 있잖아요.
가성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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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와, 극강의 가성비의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laughs> 아니, 여기에 정말 사면 데이트 약속.
어, 어려운데?
어, 엘피지님께서 성인님 보호하려면 방탄 차량으로 준비하셔요.
마이바흐 신형으로 갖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연식 짧은 거 안 될 것 같아요.
네.
신형으로. 자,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확실히 국산 차량의 차이점이라면은 마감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옆을 벽 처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수납 공간이 좀 더 다소 좁다고 느끼시겠지만 S클래스보다는 넓은 편이기 때문에 아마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여유롭게 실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플라스틱 부분 그리고 안쪽에 보더라도 그쵸?
그쵸. 음. 네. 네. 음. 완전 깨끗하죠.
스크래치가 없죠.
스크래치가 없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트렁크를 볼 때 이 부분에 이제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여기에 스크래치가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차량을 정말 소중하게 다뤘다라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laughs> 비싼 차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마이바흐 신형 풀옵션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에스 육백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그럼 이번엔 조수석 쪽을 같이 함께 보는데 아, 아쉬운 점 좀 찝어주세요 라고 한다면 결은 좋은데 문콕이 좀 있어요.
자. 네.
이건 왜 그러냐?
음.
문콕은 내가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이거는 진짜 옆 차량이 나, 내 차를 찍고 가는 거잖아요.
네.
네.
상대방이 찍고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문콕이 살짝 살짝 있는데 제가 이거를 고민을 했었어요.
네. 음.
이거를 하게 되면 결이 달라질 텐데 하는 게 나을까?
응.
이럴 때에는 저렴하게 구매하고 해당 부위를 따로 원하신다면 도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기도 하는데요.
네. 그쵸.
솔직히 저희가 지금 광 아래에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신경 쓰이는 건데 그냥 저는 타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릴 것 같아요.
음.
이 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네, 저도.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뒷차, 뒷 시트도 우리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뽕실뽕실하고 지금 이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어, E클래스 너무 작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충분한 정도의 적-, 뒤쪽 이 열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사 인 가족이 타셔도 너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쵸. 네. 음.
일단 이 친구 외관 깨끗했고 실내도 깨끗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일 인 신조였기 때문에.
일 인 신조 가장 큰 메리트죠. 자, 제가 또 뒤쪽으로 또 가야지. 우리 채연 매니저님이 나오기 때문에.
예?
쭉. 응?
자,
자.
키 개수도 중요하고 컨디션도 중요할 텐데 이렇게 보시면은 차량 키 앞 뒤 보여드리면 컨디션 너무 깨끗하고요.
네. 음. 네.
시동 걸어볼게요.
아니 근데 자꾸 채연 씨라고 하는데 채은, 자꾸 여기 보면은 채연 씨라고 하는데 채은이에요.
최시현 씨 누구죠 근데? 최현 씨. 자, 김채자 은자 기억해주세요.
채은. <laughs> 네.
시동 걸어볼게요.
자.
자, 오, 일단 시동 걸었을 때
오. 네.
지금 뭐 핸들 떨림이나 그런 건 없고요.
네.
알피엠도 지금,
음.
지금 딱 천인데 천에서 조금씩 내려오고 있어요.
네.
보통 천에 딱 찍었다가 팔, 구백 대에서 고정이 되는 게 정상적인 알피엠이라고 봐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그때 동안 핸들이 떨리는지 안 떨리는지 보시면 좋고요.
음흠. 네. 한번 보는 거, 네.
자, 이번에는
내비게이션을 준비 중입니다.
네, 자, 뭐가 포인트냐면 지니내비라고 떠있죠.
네. 오.
원래는 벤츠 내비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냥 사실상 없다고 보아야 되는데 지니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네. 지니 그러면은 또 이걸 또 하, 어, 네, 하신 거죠.
어, 맞아요. 업데이트도 훨씬 수월하죠. 후방 카메라도 역시나 깨끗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음. 네.
어, 벤츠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옵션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 차는 극강의 가성비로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까지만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음. 네. 아니, 지금 보시는 차량이 천백, 아, 천, 아니, 천백, 맞죠?
삼십.
천, 천백삼십. 나 순간 천백이었나?
네.
천이백이었나 했는데, 천백만 원대였던 거야.
네, 천백삼십.
천백삼십. 와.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했을 때 아반떼 엠디를 촬영했던 게 있어요.
네.
물론 그 친구는 굉장히 연식이 짧았죠.
음?
그 친구가 육백만 원대였어요.
어.
그러니까 물론 아반떼하고 벤츠를 비교할 것도 아니고 같은 크기 사이즈가 아니지만 아반떼 살 땐 조금 더 보태면 벤츠를 살 수가 있다는 건 팩트라는 거죠.
음. 맞습니다. 아, 아니, 근데 내가 천백만 원대를 주고선 천백삼십만 원을 주고 벤츠의 오너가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메리트인데, 거기에다가 이 차량이 뭐 주행거리가 엄청 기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칠만 킬로대의 차량을 이렇게 정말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 큰 메리트입니다.
네. 아, 이게 주행거리가 메인 키포인트예요.
네.
일 인 신조가 관리가 잘 됐던 차량이다.
네. 음.
플러스로 삼 일 동안 타볼 수가 있는데 어? 칠만 킬로미터 동안 세워만 놓은 거 아니야?
어.
하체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음.
소모품 교체 시기 도래했는데 돈 많이 드는 거 아니야? 그 삼 일 동안 타보시면서 소모품 얼마나 남았는지, 갈면 얼마나 드는지 미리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도 없는 예치금 시승 서비스를 이럴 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 거기에다가 이 차량 나는 지금 고민이 돼요 하시는 분들은요, 정우모터스 삼 일 동안 타보고 결정을 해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예치금 내시고 삼 일 동안 타보고 결정하신 다음에 그때 마음에 안 들면은 저희가 다시 예치금 돌려드리고 차량은 저희가 가지고 오고, 근데 난 마음에 들어요 하시면은 또 차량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를 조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매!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보고 있는 차량이 벤츠 E클래스를 보고 있잖아요.
네.
다음 차량에 오 시리즈가 있기 때문에 아, 고민 좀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왜냐면 보통 E클래스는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신 차량이고 남성분들이 오 시리즈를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네. 음. 어, 아니 지금 뒷자리 열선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뒷자리 열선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
뒷자리 열선 없습니다. 네.
그 옵션, 벤츠에서 그 옵션 정말 짜요.
음. 음. 네.
솔직히 동일한 가격대에 동일한 연식과 주행거리를 따지면 오히려 BMW가 옵션이 조금 더 많습니다.
음. 그쵸.
해당 차량은 뒷좌석에 열선이 없어요.
어.
왜냐면 제가 아까 봤거든요.
음. 네. <laughs> 음, 없어요.
진짜 그렇지 않아요, 대표님?
열선 있는 거 있어요. 삼오공 하나 들어온 거 있어요.
음.
아, 대표님 다른 게 또 있다고, 삼오공이 있다고 하니까.
네. 삼오공은 있습니다.
네. 아, 천, 전동 트렁크, <laughs> 통풍 시트가 있는 벤츠 이삼오공 모델이 내일 나온다고 하니까 옵션 중요하신 분들은 내일 방송 봐주시는데 괜찮아, 내일 거 안 봐도 돼.
네. 내일도. 네.
이 클래스 저 옆에 오 시리즈 있거든요.
이, 이,
이거 빨리 끝내고 오 시리즈 넘어가 보자고요.
아니, 아니 오늘 댓글에 이렇게 정우모터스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건 좀 많이 비싼데? 대표님이
대표님 이제 은퇴 언제 하시려고?
저 물려주신다고 해가지고 전 팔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저는 아흔까지 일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육십 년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흔까지. 네, 육십 년.
네.
네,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저희 근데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좌석에만 들어가 있는 정도고 옵션 많은 걸 찾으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방송.
여기 보시면 네, 다 있어요. 네. 내일 방송.
근데 제가 보기엔 다음 아마 오 시리즈 보셔도 마음이 조금 더 흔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내려볼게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대표님께 한 말씀이 있었는데 대표님 언제든지 물려주셔도 상관없지만 대표님은 구십까지 일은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음.
대표님도 아직 앞으로 한 삼십 년은 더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 판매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정우모터스에서는 차를 구매하시는 걸로 네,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이 차량 제가 한 번 더 스펙 말씀을 드릴게요. 어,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차량이고요. 십일 년형 차량, 가격이 천백삼십만 원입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기냐? 아니에요. 칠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요, 지금 빨리 예약 전화 남겨주셔야지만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 지금 빨리 찜콩하세요.
네.
네.
많은 분들이 문의를 남겨주시는 게 외관이 삐까번쩍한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시는데 완전 무사고에 올양호 판정 받은 거고요.
음.
저희가 웬만하면 엔진룸이나 하부를 안 보여드렸던 가장 큰 이유가 그거였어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닌 상태에서 이 차량의 컨디션 백 퍼센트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또 여러분들과 저희의 견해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어떤 걸 사용하냐?
음.
방문하셔서 직접 센터 방문하실 수도 있고요.
네.
제일 좋은 건 내가 아는 카센터의 차량을 상태를 점검 받아보는 건데요. 아마 가져가셔도 센터 하시는 분은 고칠 거 없겠네요. 상태 너무 좋아요라는 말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차량으로 볼 텐데요. 추추님께서 벤츠 안 사요. 다음에 마이바흐 부탁해요 라고 하셨는데 <laughs> 마이바흐 나올 때 꼭 구매하셔야 합니다.
<laughs> 아, 대표님!